아, 턱시도를 또 저렇게 또 멋지게 입고 오네요.
아, 네, 배우님.
네, 유선호 배우 잠시 뒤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네, 입장할 때 와, 아, 좋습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먼저 포토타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면 좋아요. 자, 왜, 오른쪽. 자, 왼쪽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포즈를 정말 잘하네요.
네, 자동으로 멋진 포즈가 나오시네요.
네, 자, 한 번 더 다른 포즈 한번 부탁드려볼까요? 네, 네, 혹시 네, 자 우리
아까 볼콕 하니까 너무 예, 볼콕?
볼콕, 아 볼콕, 아 볼콕 좋아요.
<laughs> 네.
네, 볼콕, 네, 좋습니다. 자, 아, 좋아요. 네, 자 오늘 어, 기분이 어떠세요? 짧게.
아, 일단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 너무 기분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일 바.
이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쪽으로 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까이 보니까 좀 피부 미남이네요. 네.
아.